인수형 카이도와 야마토의 치열한 결전 속 마침내 모모노스케는 카이도의 혈청과 시노부의 능력으로 거대한 용으로 변신했고, 루피는 하트 해적단과 카리브의 도움으로 체력을 회복한 채 다시 한번 카이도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마지막 싸움이 시작된 가운데 드디어 사황급이자 최강의 해적으로 성장하게 된 오황 루피의 초절정 전투가 펼쳐진 이번 원피스 천이십육 화 최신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면, 카이도의 능력으로 띄어진 오니가시마는 어느덧 꽃의 도시까지 근접하게 된 가운데 여전히 와노쿠니 사람들은 축제를 즐기고 있었고, 그중 대장장이 텐구야마가 토노야스의 딸 토코를 바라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묻게 되자 이내 토코는 미소를 짓게 됩니다. 이어 텐구야마는 어린 토코를 보며 전쟁이 시작될 무렵 타마를 회상하게 되자 스피드와 함께 오니가시마로 떠난 타마를 걱정하기 시작하고, 한편 그 시각 오니가시마는 꽃의 도시 상공까지 근접하게 되는데, 같은 시각 사이보그 정찰부대인 메리즈들은 오니가시마 옥상 전투를 관찰하던 중 지금까지의 전황을 성 안에 있는 동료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메리즈는 야마토 도련님이 옥상에 있다는 보고와 그리고 하늘에는 믿을 수 없겠지만 카이도님과 똑같은 용이 서로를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도 알려주게 되는데, 그렇게 두 마리의 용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데 분홍색 용을 바라본 야마토는 어린아이 모습일 때의 모모노스케를 회상하며 일전 카이도와 같은 용이 된다면 난 모두를 구하는 용이 되겠다고 언급했던 모모노스케의 진심을 떠올리게 됩니다. 한편 라이브 플로어 상디를 상대하고 있던 대간판 퀸은 메리즈의 보고를 통해 지금까지 카이도를 막은 게 야마토라는 사실에 화들짝 놀라게 되고, 그 시각 카이도는 두 마리의 용은 필요 없다고 언급함과 동시에 강력한 파괴력을 지닌 보로브레스 기술을 사용하려 하자 루피 또한 모모노스케에게 카이도와 같은 파괴광선을 발사하라고 이야기하지만 모모노스케는 그런 기술의 사용법은 모르겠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 카이도는 루피와 함께 있는 모모노스케에게 보로브레스를 쏘게 되자 모모노스케는 그런 카이도의 공격을 가까스로 회피하게 되는데, 이어 지금의 상황을 인지한 루피는 모모노스케가 놀랄 수도 있는 충격적인 말을 전해주게 되자 모모노스케는 전의를 다진 채 곧장 카이도에게 달려들게 되고 그 순간 루피는 엘리펀트 건으로 카이도의 머리를 가격해 공중에서 지상으로 카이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그렇게 모모노스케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루피가 언급했던 용기를 내며 카이도를 물어버리고 곧이어 과거 자신의 성을 공격하며 어머니를 죽게 했던 카이도의 악행을 떠올리게 되며 더욱 강하게 카이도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카이도는 모모노스케의 반격이 고통스러웠는지 이내 비명을 지르게 되자 모모노스케는 어머니에 이어 바보 영주라고 자신의 아버지를 무시하던 과거의 기억을 회상해 카이도에게 받은 증오를 드러내자 카이도는 그런 모모노스케의 끈질긴 공격에 분노하기 시작합니다. 이어 모모노스케는 카이도를 바라보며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와노쿠니를 파괴했다고 언급함과 동시에 루피가 빠르게 달려들며 모모노스케를 공격하려는 카이도의 얼굴을 가격해 다시 한번 쓰러뜨리게 되는데, 같은 시각 보름달이 가려진 성내 이 층 스로나 변신이 풀려버린 이누아라시는 대간판 잭을 상대로 지쳐있는 기색을 보이자 잭은 오늘 밤 달은 빛나지 않는다는 말과 함께 마지막 일격을 준비하게 되고, 한편 빅맘 해적단 페로스페로를 상대하고 있는 네코마무시도 스로나 변신이 풀려버리자 페로스페로 또한 네코마무시를 무시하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스로나 변신이 풀려버린 이누아라시와 네코마무시가 위급한 상황에 처한 순간 루피의 목소리가 성 전역에 울려 퍼지게 됩니다. 같은 시각 오니가시마 옥상동 루피는 모모노스케를 바라보며 사황 중 하나를 네가 물었기 때문에 더 이상 무서울 게 없을 거라며 용기를 북돋아주게 되고, 이어 루피는 하늘로 날아올라 꽃의 도시로 향하는 오니가시마를 멈춰달라고 부탁하자 모모노스케는 용기를 내어 하늘로 날아오르게 됩니다. 한편 성내의 루피 연합은 분홍색 용의 정체가 모모노스케라는 것을 알게 되며 사기가 오르게 되고, 이어 루피는 다시 한번 전의를 다지며 카이도와 대치하게 되는데, 그렇게 루피와 카이도의 결전이 다시금 펼쳐지려는 가운데 루피의 목소리를 듣게 된 빅맘은 루피를 비웃기 시작하고 카이도 또한 모든 것을 끝내기 위해 다시 한번 인수형으로 변신하게 됩니다. 이어 카이도는 루피를 바라보며 아직도 날 이길 가능성이 남아있는 건지 물어보자 루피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 가능성은 무한대라며 곧장 카이도에게 달려들게 되고, 카이도는 그런 루피를 쓰러뜨리기 위해 금세봉의 패왕색 패기를, 그리고 루피는 주먹의 패왕색 패기를 두르며 서로가 닿지 않은 채 충돌하게 되자 이내 거대한 검은 번개가 생성됨과 동시에 하늘이 갈라져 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하늘마저 갈라버릴 수 있는 서로 간의 패왕색이 충돌하게 되자 그 모습을 지켜본 메리즈는 지금의 천황을 다시 한번 보고하게 되고, 같은 시각 스로나 변신이 풀리며 위급한 상황에 처하게 된 이누아라시와 네코마무시는 루피와 카이도의 격돌 때문에 구름에 가려진 보름달이 모습을 드러내자 다시 한번 스로나로 변신할 수 있게 됩니다. 이어 이누아라시와 네코마무시는 자신들을 무시했던 잭과 페로스페로를 바라보며 각자 오뎅 이도류 기술을 사용해 이누아라시는 대간판 잭을, 그리고 네코마무시는 페로스페로를 완전히 쓰러뜨리게 되는데, 하지만 그 순간 죽은 줄만 알았던 오로치가 지금의 상황을 목격하며 등장하게 되고, 이어 잭이 패배했음에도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말과 함께 이번 원피스 천이십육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과거 로저와 흰수염, 그리고 현재 사황들의 결전에서만 볼 수 있었던 하늘마저 갈라버린 역대급 패왕색 패기를 드디어 루피가 사용할 수 있게 된 만큼 이제는 사황급과 견줄 수 있는 해적으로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루피가 무시할 수 없는 해적으로 점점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모모노스케 또한 용기를 내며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준 만큼 카이도는 지금의 전쟁을 끝내기 위해 진심을 다해 루피를 상대하게 될 것 같은데요. 과연 루피는 패왕색 류오만으로 세계 최강의 생물이자 현상금 일 위 카이도를 쓰러뜨릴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기어의 변신으로 모두에게 충격을 안겨주며 카이도가 원하는 죽음을 선사할지는 다음화 원피스 천이십칠 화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